헝그리앱TV.
이번 주 금요일부터 4일간 엔씨소프트 블레이드 앤 소울의 FEVER 페스티벌이 드디어 개최된다고 하는데요. 무더운 날씨만큼이나 열기가 뜨겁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오는 8월 12일부터 15일까지 나흘간 부산 해운대에서 열리는 FEVER 페스티벌은 e스포츠와 문화 공연의 콜라보레이션으로 대중과 함께 공감하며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하는 축제로 기획된 행사입니다. 블소 최고의 실력자들이 격돌하는 파이널 대회뿐 아니라 인기 가수들의 릴레이 공연도 함께 어우러져 한여름밤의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특히 블소 토너먼트 2016 코리아 파이널이 열리는 13일과 14일 관람 티켓은 5,000석 전량 매진되며 뜨거운 관심을 모았습니다. 지난 8일 오후 4시부터 판매된 추가 티켓도 2시간도 안 돼 모두 매진될 정도로 그 인기를 입증하고 있는데요. 13일 싱글 파이널은 싱글 시즌 1, 2 우승자와 통합 파이트 포인트 1, 2 선수가 출전하여 우승자를 가리게 되며 14일 태그매치 파이널은 풀리그를 통해 올라온 1위부터 3위 팀이 플레이오프 방식으로 경기를 진행해 우승팀을 뽑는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피버 콘서트에서는 10일 프라이데이 파티가 진행되는데요. 어반자카파, 장미여관, 장기하와 얼굴들, 지누션, 에픽하이 등의 공연이 펼쳐지며 13일에는 e스포츠 대회 싱글매치 파이널과 함께 정엽, 백아연, 윤하 등이 참여하는 축하 공연이 열립니다. 또한 14일에는 태그매치 파이널과 함께 자이언티, BY, 걸스데이 등의 축하 공연이, 그리고 15일에는 대미를 장식할 무대로 로이킴, 거미, 국가스텐이 무대에 오를 예정이라고 하네요. 무더위를 날려줄 블소 피버 페스티벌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블소 e스포츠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